자, 오늘은 두반장 까르보나라를 해볼 건데요. 먼저 마늘 5알을 준비하고 계란 하나를 준비합니다. 그 다음 두반장도 빠질 수가 없죠. 그런 다음 베이컨도 하나 준비해 줍시다. 마늘은 최대한 잘게 다져서 준비해 주고 마찬가지로 베이컨도 비슷한 사이즈로 준비를 해 줄 겁니다. 베이컨을 잘게 자르는 방법은 먼저 베이컨을 두 개로 겹치고 반을 자른 다음 또 반을 자르고 잘게 채를 썬 다음 그 채를 가로로 돌려서 이렇게 잘게 썰어주면 됩니다. 마늘과 베이컨을 다 다졌으면 한데 모아서 이제 볶아줄 차례입니다. 후라이팬을 준비하고 후라이팬에 재료들을 넣고 기름을 넉넉히 둘러줍니다. 마늘과 베이컨은 살짝만 색이 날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고 그 다음 파스타 물을 끓일 차례입니다. 파스타 물에는 소금을 적당히 넣어주고 파스타를 넣어줍시다. 파스타가 삐져나가지 않게 잘 이렇게 정리해주고 그 다음 계란을 준비해줄 차례입니다. 계란을 보울에다 넣고 이렇게 잘 휘저어서 풀어주고요. 그 다음 아까 끓였던 베이컨과 마늘 기름을 살짝 부어주고 아주 강하게 휘저어줍니다. 아까 준비한 두반장을 한 스푼 넣어주고 간장도 한 스푼 넣어줄 겁니다. 그리고 비밀의 무기 멸치 육수를 한 스푼 더 넣어줄 겁니다. 멸치 육수는 그냥 시판 멸치 육수를 쓰시면 됩니다. 멸치 육수까지 넣었으면 이제 강하게 넣어줍니다. 이게 기름이랑 계란이랑 섞이면서 이멀전화가 되는 과정이고 기름을 한 번에 다 넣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한 번씩 넣어주고 섞어주고 넣어주고 섞어주고 하면서 계란 노른자가 기름과 확실히 섞이도록 이런 과정을 거쳐줄 겁니다. 지금 보시면 되게 소스의 농도로 되직하게 소스가 섞인 걸 보실 수가 있죠. 이런 농도까지 섞어주시면 소스는 완성이 된 겁니다. 까르보나라니까 원하는 만큼 후추는 넣어주시고요. 후추를 넣고 잘 섞어주면 이제 소스가 정말 완성입니다. 이 완성된 소스에 아까 끓여둔 파스타를 바로 넣어주시면 되고요. 뜨거운 상태로 바로 넣으면 계란이 좀 익을 수도 있어서 살짝 면들을 식힌 후 넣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강하게 섞어주시면 이멀전화된 소스가 또 파스타 면과 섞이면서 훨씬 더 되직하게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. 소스가 너무 묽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까 파스타 물을 올려둔 냄비에 이렇게 중탕하듯이 올려서 섞어주시면 좀 되직하게 완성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모두 완성이 됐으니까 잘 이쁘게 담아 봐야죠. 면을 먼저 담고 그 다음에 건더기를 담고 마지막으로 아까 좀 모자른 후추를 더 뿌려주면 파스타가 완성입니다. 파스타 맛은 평소에 먹어보지 못한 파스타 맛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서양식도 동양식도 아닌 그 중간 어둠에 있는 그런 특이한 맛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맛있게 드세요.